여러분 생각에는 이제 여러분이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오월 마지막 주일 이제 가정의 날로 우리가 섬기면서 새삼스럽게 우리가 자녀에게 선물을 준다면 최고의 선물은 무엇일까? 요즘 어린아이들이 전 연령대에서 원하는 최고의 선물은 포켓몬, 마인크래프트, 짱구, 카카오 프렌즈, 산리오, 굿즈레고, 또 피규어, 스퀴시 장난감, 슬라임 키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이 아는 그 물건이 있어요? 다 거의 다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들은 이걸 받으면 너무너무 좋아한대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자신만의 공간을 꾸미거나 소장하는 그런 즐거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는 선물들은 세월이 지나면 다 변하는 것입니다. 진짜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 변치 않는 선물은 무엇일까? 그것은 부부간의 사랑이라는 선물입니다. 아버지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대의 축복은 그들의 어머니인 자신의 아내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머니가 자신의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또한 역시 그들의 아버지, 자신의 남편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녀들이 어린 시절 서로 사랑하는 부모의 사랑 속에서 받은 축복은 그들에게 어떠한 삶을 살 것인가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뭐 대선 후보들 그 이제 후보로 나와서 어릴 때 자랐던 시절 뭐 동네 가서 뭐 머리가 좋다 뭐 잘 되지만 결국 부모, 그들의 부모가 그 부모의 인성이 그대로 지금 반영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시치다 마코토라는 일본 작가가 쓴 부모가 자녀에게 줄 유산이라는 책에서는 일곱 가지 선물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가르치는데 그 일곱 가지는 존경심, 인내심, 사랑, 의욕, 개성, 배움, 꿈이라는 것인데 그 중에 몇 가지를 보면 첫 번째 선물은 존경심인데 이것은 다른 사람을 존경하고 자기 자신도 존경하게 만드는 그런 마음인데 그러려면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지 말고 나를, 남을 높이 보는 습관을 길러줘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선물은 인내심인데, 욕망을 억제하는 법을 모르는 사람은 작은 실패에도 쉽게 좌절하게 마련이고, 자녀에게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버리고 자신을 억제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선물은 꿈인데, 자녀의 눈높이에 세상을 바라보고 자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무슨 일이든지 열심히 한다면 칭찬해 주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이 자녀의 꿈과 마음을 키워주는 가장 훌륭한 방법이 된다는 거죠. 아주 좋은 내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임을 우리는 알아요. 부모의 수준이 상당한 수준이 아니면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거죠. 최근 발표된 한국의 사회 동향 이천이십사 보고서 내용을 가정과 연관시켜서 요약해 봤더니 현대 한국 사회에서 가족 구조가 얼마나 빨리 바뀌는지 모르겠어요. 그 역할과 돌봄, 주거, 가정의 형태, 기능이 급격히 변화되고 있는데 정리하자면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비혼 만혼의 확산이에요. 저도 결혼할 때 좀 늦게 결혼했다 그런데 요즘은 아주 늦게 결혼합니다. 사십 대 미혼자 비율이 이십 년 사이에 육 배 이상으로 증가했습니다. 결혼 자체를 하지 않거나 매우 늦게 결혼하는 경향이 확산돼서 가족의 구성 개념이 아주 유동적으로 바뀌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가정을 필수 전제로 삼는 사회 문화가 약해지고 일 인 가구, 동거, 사실혼 형태의 가정이 늘고 있어요. 또 더 말할 것 없이 결혼한 사람 중에 거의 절반이 다시 이혼해서 재혼하고 삼혼하고 뭐 그런 가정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또한 가정 내 돌봄 기능의 부담이 증가되고 있어요. 오래 살다 보니까 가족들을 돌봐야 돼요. 가족 돌보는 청년들, 부모, 조부모를 돌보는 청년층 비율이 점점 증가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기 삶을 설계할 수 없다고 할 정도입니다. 가정이 보호의 공간이 아닌 부담의 장으로 인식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가족 해체가 아닌 가족의 재기능 그 상실이 사회적 부담, 부담으로 떠오르고 특히 청년 돌봄자의 탈진과 미래 단절 문제가 심각해요. 그러다 보니 나이 든 분들 가운데서 내 노후를 누가 돌볼 거냐 할 때 요양보호사가 돌본다는 게 열 명 중에 네 명이라.
또한 중장년 여성의 가정 내 위치를 변합니다. 이제 돈을 많이 벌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오십 대 여성의 사회적 교류가 활발하지만 사회적 지지 부족과 의료운 그 외로움 인식이 높아요. 그게 전통적 가정의 중심 역할을 맡은 시대가 심리적으로 고립되고 있어요. 이제는 전업주부가 아닙니다. 엄마로 대표되던 가정의 중심이 사회와 단절된 돌봄 노동자로 고립되는 그런 현실이 반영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초고령사회, 너무 오래 삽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령화로 인해서 가정이 노인이 장기 거주 공간이 되지만 동시에 돌봄, 건강, 정서적 지원이 부족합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나오다 그 티비 프로그램 보니까 그 실버타운, 아주 고급 실버타운에 대한 소개를 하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그 실버타운에 그 노를 끝까지 거기서 보내는데 보니까 그 안에 약국도 있고 그 주치의도 의사도 딱 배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데 그 이십일 평 공간이 얼마냐 하니까 사억에 매달 들어가는 비용이 삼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분들에게는 그냥 그림의 떡이죠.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가정은 더 이상 고정된 구조도 아니고 무조건적인 보호적인 공간도 아니고 가족의 형태는 너무나 다양화되어 있고, 그리고 가정의 진정한 기능은 약화되어 있고 외부 위험으로부터 단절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전통적인 가정, 그 중심 모델은 점점 무너지고 돌봄, 주거, 정서적 지지를 외부 제도로부터 많이 보완해야 되는 그런 구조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들이 오월달 가정의 달에 설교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떤 면에 어렵냐면 성경적인 가정상을 이상으로 보여주고 그렇게 따라야지만 실제로 그런 가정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의 그 구성 요소가 복잡해요. 그 복잡한 가운데서 어떤 한 모델을 제시한다는 게 쉽지 않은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나 아무튼 우리는 가정에서 태어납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키워지고, 가정에서 배우고, 가정에서 성숙하고, 가정에서 인간이 되고, 가정에서 보람을 찾아요. 여러분, 행복이 무엇입니까? 다 가정에 있지 않아요? 마지막 남은 보람도 가정에 있는 거예요. 성숙한 신앙의 모델이었던 맥아더 장군의 기도문에 보면 가슴 뜨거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게 이런 아들을 주세요.
내 아들이 이러이러한 아들이 되길 바랍니다 하고 기도하고 맨 끝에 기도문을 이렇게 끝을 맺어요. 그리해서 나로 하여금 이 세상에 헛되이 살지 아니했다 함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장군이에요. 나라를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아주 큰 일을 많이 했지만 생각하고 보니까 그건 별걸 아니에요. 얼마든지 나 아닌 사람도 할 수 있는 일이고 별일이 아닙니다. 마지막 남은 보람은 가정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아들이 훌륭하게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때 그리하여 내가 헛되이 살지 않았다 하게 하옵소서. 그는 마지막 가정의 보람이 있는 것을 이제 표현하고 있어요. 육체적으로 우리는 부모로부터 태어납니다. 정신적으로 우리는 부모로부터 배워요. 특별히 영적으로 아버지의 말씀과 어머니의 사랑 속에서 말씀과 성령, 아버지의 말씀과 어머니의 사랑 속에 우리가 자랍니다. 인간이 됩니다. 오늘 성경의 사도 바울도 말하기를 복음 안에서 내가 너를 낳았음이라. 복음 안에서 내가 너희를 낳았다. 출생했다는 거예요. 아, 재밌는 것은 사도 바울이 아버지인데, 남자인데 낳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낳았다 그러면 어머니가 자식을 낳는 거지 어떻게 아버지가 낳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버지도 낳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아버지가 낳았을까요? 내가 너를 낳았다. 어머니가 낳는 그런 생정 출생이 아니고 생명적 기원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내가 네게 생명을 물려주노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자녀에게 바른 정신을 물려주는 거예요. 그런 거로 너는 나를 본받으라. 그 아버지의 아들이 되라. 그 부모의 그 자녀가 되라. 그 말이에요. 그렇다면 본받을 만한 부모가 되는 것이 문제예요. 본받을 만한 부모가 되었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기독교 교육학자인 데이빗 스튜어트라는 분이 부모는 교사라 하는 논문에서 가르침으로써가 아니라 부모는 자신을 끊임없이 부모화함으로써 자녀를 가르칠 수 있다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자녀를 가르치려고 하는 별도의 노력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부모 역할만 제대로 하라. 그러면 된다는 거예요. 부모만 되면 자녀는 되는 거예요. 그 부모, 그 자녀, 예외 없습니다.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면 참 가슴 아픈 역사적 사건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데, 인류 역사상 최악의 사건 하나가 히틀러가 육백만 명의 유대 사람들을 죽였다는 이야기죠. 육이오 전쟁 때 피난민까지 포함해서 백오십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백오십만 명은 전쟁 위에서 서로 쏘고 죽이고 이런 것이지만 아 조용하게 사는 유대 사람들 한 명씩 한 명씩 끌어다가 죽였어요. 육백만 명을. 도대체 이게 믿을 수가 없는 숫자잖아요. 어떻게 이런 사건이 있을 수 있단 말일까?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히틀러의 아버지는 행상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장사를 해서 늘 집을 비웠어요. 그리고 물건을 다 팔 때까지 돌아오지 않았어요. 일주일, 한 달 돌아다니다가 가끔 집에 돌아왔어요. 집을 지키고 있는 그 부인은, 히틀러의 어머니는 외로움을 달래지 못해서 그만 부정한 생활을 합니다. 돈이 많고 타락한 유대 사람, 돈 많은 유대 사람, 권세가 있는 유대 사람과 불륜의 관계를 맺게 돼요. 아들이 이걸 압니다. 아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말렸어요. 그러지 말라고. 히틀러는 어릴 때 교회도 열심히 다녔고 또 성가대원이었고 그림도 잘 그리고 그런 아이였어요. 그런데 이 어머니는 이 생활을 버리지 못합니다. 아버지가 밖에 나가서 장사하는 동안에 어머니는 집에서 돈 많은 유대 사람과 불륜의 관계를 맺는 것을 봤어요. 그 유대 사람을 미워했어요. 죽이고 싶었어요. 몇 번이고 죽이고 싶었습니다. 결국은 히틀러가 권세를 잡는 날 유대 사람을 죽입니다. 육백만 명을 죽였어요. 얼마나 무서운 사건입니까? 자녀들이 어릴 때 부모로 받던 충격이 얼마나 큰 것입니까? 요새 아이들 가운데는요, 아버지를 향해서 이렇게 대듭니다. 난 아버지 때문에 창피해서 못 살겠다고. 당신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을 나는 이렇게 부끄럽게 생각한다고. 당신 때문에 나는 연애도 못하겠다고. 누가 아들이라 그러면 난 장가도 못 가겠다. 어떻습니까? 이게 우리 현실이에요. 그런 거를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말로 가르치는 것은 논리성은 있지요. 지식에 불과합니다. 정서로 가르치는 것, 평안함을 주는 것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본을 보이는 거예요. 본을 보이는 것. 믿음과 존경으로 본을 따라서 배우게 됩니다. 가장 무서운 교육은 저절로 배워지는 거예요. 가장 확실한 교육은 무의식 중에 있는 거예요. 의식보다 더 깊은 세계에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아, 저희 부모에 대해서 어머니에 대한 사랑 깊었지만 아버지에 대한 사랑은 아, 처음에는 사춘기를 넘어서 이 청년 때 굉장히 부정적인 부분이 많았어요. 우리 아버지가 굉장히 잘생겼거든요. 키도 한 백팔십 되고 지금 이렇게 옛날 아버지 사진 봐도 참 그때 나이 보면 옷도 잘 입고 다니고, 근데 왜 이렇게 옷을 잘 입고 다니고 그랬을까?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고생하는 것을 볼 때 아버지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갈등을 했어요. 그런데 보면 어느 가정이나 실패의 요인이 있습니다. 실패의 요인이 있지만 그 가정의 구성원 중에 한 사람이라도 경건한 어머니가 있거나 경건한 아버지가 있거나 그러면 그 자녀들은 변화될 수 있어요. 지금 생각하면 저희 어머니의 경건성, 그것이 저에게 큰 영향력을 줬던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는 멋지게 인생을 살았지요. 그러니까 여인들이 많이 따랐겠죠? 예, 여러분 대답을 못해요. 아주 유명했습니다. 하여튼 뭐 제가 생각하면 아버지가 삼십 대 그냥 그 요즘은 그 뭐 오토바이라 그래서 그, 그 좀 그때 당시에는 경찰관이 타고 다니는 아주 큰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고 뭐 그렇게 가고 여인들이 그렇게 많이 따르고 너무 멋쟁이고 뭐 그랬으니까 저는 별로지만 우리 아버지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이 어릴 때 몰랐는데 나이가 들어서 좀 부정적인 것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보니까 그래서 제가 많은 고민을 많이 했어요. 대개 보면 그 부모를 닮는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여러분, 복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실패한 가정이라 할지라도 복음의 능력이 그 가정 속에 들어오면 그 잘못된 영향력은 거기서 끊어지는 거예요. 그 경건의 흐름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 간에 행복하게 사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데 아이들에게 부부간에 서로 허깅하고 포옹하는 것 일부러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뭐 아빠 뭐 엄마 그러지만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부모를 보고 자라는 아이들은 대학 졸업하기가 무섭게 시집장 갑니다. 그걸 보기 싫어서 나도 빨리 가겠다고. 나도 간다고. 나도 이게 된다고. 믿으니까 저렇게 행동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요새들 보면 내 아들이 장가를 안 가요. 내 딸이 시집을 안 갑니다.
참고로 우리 두 딸도 아직 시집 안 갔어요. 걱정하지만 이미 걱정은 안 지났어요. 당신의 행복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여자에게 얼마나 행복한 것인가, 남자에게 얼마나 소중한 문제인가를 보여주지 못한 거예요. 애들 눈으로 볼 때 저렇게 살 바에 왜 살아야 되나? 우리 아버지 사는 것을 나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자라왔는데 애들이 시집 안 가, 가겠어요? 아버지에게 얻어맞는 어머니를 보았는데 이 딸아이가 시집을 가겠어요? 이게 되겠어요? 겁이 나니까 연애가 안 돼요. 연애가 이제 말로 되는 게 아닙니다. 시집 안 가라 하지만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결혼 생활이라는 것은 참 행복한 것이다. 이걸 보여줘야 돼요. 그 본을 보여줬어야지 이걸 보여줌 없이 강요한다고 그게 될 일은 아닙니다. 이건 말로 된 일이 아니에요. 제가 그 동아고등학교 교목으로 몇 년 있을 때 아이들이 하도 그 설교 시간, 그 강당에서 설교할 때 몇천 명 앞에 몇백 놓고 설교하면 아이들이 설교하면 다 졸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 아이들이 설교 잘 들을까 그래가지고 연예계에 관심을 많이 갖고 연예인들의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연예인들 보면 대부분이 실패한 가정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아버지가 뭐 술 중독이라 엄마가 그 당뇨로 그걸 먹어야 되는데 그 약 살 돈이 없어가지고 죽어가는 그 어머니를 본 그 아이들과 그 대표적인 사람이 비아 아닙니까? 그 어머니가 당뇨약 먹을 돈도 없어요. 걔 죽은 그 아버지가 어머니가 한이 돼서 그냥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결국은 자기가 그, 그 분야에 성공을 했어요. 근데 대개 그렇게 성공한 사람들은 그 자만심 때문에 옛날에 그 아버지의 성품을 그대로 또 갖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문제가 없는데 그 알고 보면 연예계 그 소식들은 아주 복잡합니다. 그 어, 열악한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성공하게 이를 갈면서 성공하겠다 하지만 성공한 뒤에 실패하는 경우가 참 많은 거예요. 가정교육이란 말이 필요 없습니다. 가치관이 그렇고 행복관이 그렇습니다. 사는 행복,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걸 그대로 저들은 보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가 얼마나 행복한지, 얼마나 선한 일을 하는지, 선한 일을 하면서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이런 것을 본 일이 없거든요. 그러니 참으로 불행한 것입니다.
현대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는 텍스트가 아니고 참고서일 뿐이다. 교과서가 아니고 교본이 아니고 참고서일 뿐이다. 아닙니다. 부득불 교본일 수밖에 없어요. 원하거나 원치 않거나 교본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오늘 본문대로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을 비난했습니다. 사도권이 어떻고 생활이 어떻고 가정이 어떻고 여러 가지 비방을 하고 있지만 바울은 말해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기를 나는 마음을 넓혔노라. 내가 마음을 넓혔으니 보답할 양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내가 복음 안에서 이렇게 행복하다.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 되라. 그는 자기 만족에 살았어요. 가난에 처할 줄도 알고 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빌립보서 사 장 주일에 보면 오직 모든 일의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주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라. 나는 가난에도 처할 줄 알고 부에도 처할 줄 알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아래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많은 환난과 고통 속에서도 스스로 행복할 줄을 아는 사람입니다. 또한 사명에 만족했어요. 이대로 내가 관자같이 죽을지라도 나는 기뻐하리라. 하고 있는 일을 위해서 전신전력하고 그것을 즐겼습니다. 믿음과 행복과 사랑과 소망의 본을 보였어요. 사도 바울도 한때는 실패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어요. 복음 안에서 그는 달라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말합니다. 나는 너를 믿노라. 내가 너를 낳았다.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그를 비난하는 자들을 향해서 그들을 수용하면서 나는 너를 믿노라. 내가 너를 낳았다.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사랑이 뭡니까? 사랑은 이해하는 것이요. 사랑은 믿어주는 것이요. 그리고 사랑은 기다려주는 것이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나를 본받는 자 되라. 에이브러햄 링컨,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입니다. 그가 가난한 환경 속에서도 정직한 에이브러햄 링컨으로 불릴 만큼 도덕성과 신뢰를 얻게 된 데에는 한 사람의 그림자가 있어요. 바로 그의 아버지 토마스 링컨입니다. 토마스 링컨은 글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요. 가난했어요. 평생을 그렇지만 정직하게 살고 가족을 먹여 살렸어요.
그의 땅은 가난했고 교육은 부족했지만 양심과 신앙의 땅은 부유했습니다. 한 번은 이웃이 실수로 그 아버지 토마스에게 두 배의 품삯을 줬어요. 아버지는 그 사실을 알고는 더 많은 돈을, 어, 그 더 많이 받은 돈을 돌려주려고 그 먼 거리를 걸어서 돌려주고 왔다. 그것을 아들이 다 봤어요. 어린 링컨은 그 장면을 눈으로 보면서 자랐습니다. 후일 에브라함 링컨은 대통령이 돼서 남북전쟁이란 나라의 분열을 겪었지만 노예 해방을 위한 정의와 도덕의 원칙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가 했던 말은 지금도 유명합니다. 내가 옳은 일을 했다는 것을 아버지께서 보셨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 예화가 주는 핵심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부모의 작고 조용한 정직함이 세상을 바꾸는 신념으로 자녀의 자랍니다. 여러분, 가난한 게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가정에 실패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몰랐으니까. 그렇지만 이제는 복음 안에서 새롭게 우리가 날마다 시작해야 돼요. 교육보다 더 깊은 유산은 삶의 본목입니다. 역사는 위대한 인물이 아닌 위대한 부모의 뿌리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나는 오늘 내 삶으로 어떤 무언의 유산을 자녀에게 지금 남기고 있는가? 지금 당장은 작아 보이지만 자녀의 인생을 바꿀 씨앗이 될 수 있는 나의 행동은 무엇인가? 오늘 성경 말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를 본받는 자 되라. 아비의 마음이 자녀에게, 자녀의 마음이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구원의 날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의 생활이에요. 마음과 마음의 진실한 만남, 거기에 가족 천국이 있습니다. 거기에 성공한 가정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예배를 드리면서 가정의 기도 제목을 제가 매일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기도 제목이 빈곤하다고 써가지고 오라는데 써가지고 온 분 손 들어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안 써가지고 온 분 손 들어보세요. 손도 안 들어. 이렇게 정직하지 못하다고. 다시 써가지고 온 분 손 들어봐. 안 써가지고 온 분 손 들어봐. 이래 아직도 정직하지 못해. 한 번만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써가지고 온 분 손 드세요. 안 써가지고 온 분 손 드세요. 예.
손 내리세요. 여러분 그 마음속에 다 기도의 제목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에 내가 구한 것보다 좋은 것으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여러분 가정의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구하세요. 혹시 오늘 설교를 듣다가도 깨달음이 있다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고, 주님 우리의 가정이 천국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경건과 거룩을 통해서 진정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잠깐 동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가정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 속에 임하기를 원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했던 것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실패의 인생을 살았다 할지라도 이제는 복음 안에서 새롭게 우리의 인생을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 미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공적인 삶이 저들에게 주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귀한 자녀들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그들에게 참으로 귀한 본을 보여서 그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새기게 하시고, 복음으로서 낳고 복음으로서 키우고 좋은 본을 보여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정이 그리스도 안에 충만한 행복을 찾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